오늘 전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문제 이 문제야. 여러분 제 말 한번 들어보십시오. 잘 보십시오. 요게 무슨 뜻이야? SN인 거 보이나? 첫 번째 항부터 어느 항까지 됐다? N항까지 더했으니까 저게 뭐다? SN이야. 맞나? 얘가 SN이라고 볼 줄 아는 자세, 이게 제일 중요하다 그 말이야. 내가 지금 말이야. 그러면 우리는 AN의 정보를 전혀 몰라. 그래서 AN을 지금부터 구하기로 해. 원래 AN은 뭐더라? SN에서 S에 N-1 해준 거잖아. 그렇던가? 그러면 얘 SN은 누구예요? N제곱 플러스 N이야. 맞나?
네.
빼기. N 대신 N-1 넣어준 거 빼. 그럼 N-1의 제곱 플러스 N-1 이거야. 되나? 그럼 얘들은 마이너스 지금 남은 게 뭐냐면 마이너스 n 플러스 2라고. 맞나? 마이너스 이게 남았잖아. 되겠나? 얼마 나오지? 2n 나오지. AN은 뭐라고? 2n. 이거 할 때 언제부터 성립하는가를 꼭 봐야 돼. 자, AN이 지금 뭐라고 나왔다? 2n이라고 나왔어. 그러면 A1은 얼마란 소리야? 여기서도 그래 나오는 거 보자. K는 1부터 어디까지? 1까지만 더하지 말이야. 맞나? N 대신 1을 넣어서 얼마지? 2. 아, 이건 첫 번째부터 다 성립하네. 맞나? 그러면 자, 봐. AN이 2n이야. 이가 구하래. 그럼 얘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에 AN이 1에 A에 2K-1을 넣으라 말은 N 대신에 뭐 넣어라? 2K-1 넣어라 이 말이야. N 대신에 뭐 넣으라고? 2K-1 넣어라 이 말이야. 아주 논리적으로 지금 가고 있잖아. 그럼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몇 K? 4K-2야.
그러면 얘들 따로따로 쓰면 요거다. 4 곱하기 뭐? 2분의 n 대신에 뭐? 10 곱하기 얼마? 11. 마이너스 20. 마이너스 1 몇 번? 10번 다르니까 20. 이만하니까. 맞습니까? 얘 22. 220. 220에서 20을 뺐네. 얼마? 요거 맞춘 사람 손 한번 들어봐. 잘했어. 공부 좀 하나 그래.